자, 오늘 보여드릴 차량 준대형 세단 중에서 정말 프리미엄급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차량이죠. 바로 케이 세븐인데 이번엔 All New 케이 세븐이 아니라 더 뉴 케이 세븐으로 준비했습니다. 왜냐면 All New 케이 세븐 풀옵션 솔직히 최소 천삼백 스타트란 말이에요. 근데 오늘은 더 뉴 케이 세븐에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풀옵션 차량 칠백만 원대에 한 대 준비했습니다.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, 오늘의 중고차 조주민 팀장입니다. 자, 이 차량 더 뉴 케이 세븐 차량이고요. 이 점 사 아닙니다. 왜 이걸 먼저 말씀드리냐면 이 점 사 세타라고 해서 그랜저나 케이 세븐에서 조금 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오늘 삼 점 영 브이 식스 모델 갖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. 이 차량 삼 점 영 중에서도 가장 높은 단계에 있는 차량입니다. 바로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인데 이 정도 등급이 들어가면요, 계기판부터 달라지고요. 그 다음으로 유보 기능, 원격 시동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 차량 설명드리도록 할 건데요. 이 차량은 이천십사 년식으로 나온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 십오만 육천 킬로미터가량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. 자, 그러면 똑같은 차종이 뭐 있을까요? 바로 그랜저 에이치지죠. 에이치지 십사 년식에 어뷰까지 있고 요 정도 스펙이면 한 팔백사십, 오십 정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요 차량은 칠백오십만 원에 준비한 모델이라는 거 가장 큰 메리트인데, 그 다음으로 정말 감가방어 잘 된다는 흰색 차량으로 준비해 왔다는 점 봐주시면서 앞쪽부터 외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일단 흰색상 차량이다 보니까 확실히 외관 전부 다 깨끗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다 봐주시면 되고요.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는 모습에 에이치아이디 헤드라이트 아래쪽에 안개등 라인 포함되어 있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유리 파손되어 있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앞쪽에 타이어는 육십 퍼센트가량 남았고 휠 보시면요, 휠도 조금 더 큼지막한 휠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약간의 미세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사이드 미러 리피터 잘 포함되어 있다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앞도어, 뒷도어, 뒤엔다 굉장히 깨끗한 모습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데, 요 뒷도어 교환하면서 뒤엔다까지 같이 교환이 들어간 차량이라는 거 알아주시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. 뒤쪽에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가량 남았고요. 뒤쪽에 휠도 마찬가지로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후면부. 이 차량의 후면부의 장점은 면발광이 들어간다는 점, 내루등에. 그래서 그 부분까지만 같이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다른 부분 특이사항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. 트렁크 공간 상태는 당연히 준대형급의 골프백 두 개 이상 무리 없이 들어갈 정도의 사이즈가 나오고 있다는 것까지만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밑에 쪽 들어서 보여드리면 자, 이렇게 추가적으로 스페어 타이어와 함께 다른 추가적인 수납 공간이 있는 거 알 수가 있고, 뭐 침수의 흔적, 부식의 흔적 전혀 없는 차량이니까 안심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. 이제 운전석 쪽 외관 한번 싹 살펴보면요, 운전석 쪽엔 다소 아쉬운 부분 딱 한 가지 있어요. 여기 문콕이 한번 있었나 봐. 그래서 약간의 미세 찍힘 정도 있는데 이 부분 저희가 다 복원해서 나가니까 그 부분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열도 한번 같이 봐드릴 건데, 자, 이 열 시트 컨디션 상태 보면요, 이 열 시트도 양호하고 준수한 모습에 팔걸이 쪽에 열선 시트 기능 들어가 있고요. 볼륨 컨트롤러 따로 있습니다. 요것도 프레스티지 스페셜 들어와야 있는 옵션이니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운전석 탑승해서 다른 옵션 상태 뭐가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운전석에 탑승을 해봤는데요. 일단 키는 카드키 포함해서 총 스마트 키가 세 개 있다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역시나 브이식스입니다. 그리고 지금 시트 포지션 이지 액세스 기능 발동한 거 보이시죠? 요거 메모리 시트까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요 프레스티지 스페셜 그리고 이 더뉴 케이 세븐, 여기서 옵션이 좀 좋다 하면은 뭐가 들어가냐면 이 가운데 쪽 보여주시면요, 이 부분이 버튼 빠짐이 단 한 개도 없어요. 요게 이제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, 보통 요게 많이 빠지고 요 부분이 빠져 있죠. 추가로 얘는 열선과 통풍 시트까지 있고, 뭐 핸들 열선 기능, 후석의 커튼 기능, 그리고 반자동 주차 기능, 전후방 감지 센서 기능, 이렇게 옵션이 빠진 게 단 하나도 없어야 진짜 더뉴 케이 세븐의 풀옵션이구나 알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다는 점 말씀드리며, 이제 계기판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, 계기판도 옵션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엘시디 계기판 들어가 있다는 점 같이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. 주행거리 십오만 육천육백이 킬로미터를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. 스티어링 위쪽에는 우드 포인트 자리 잡고 있고, 아래쪽으로 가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, 크루즈 컨트롤, 트립 컨트롤, 음성인식 기능, 볼륨 컨트롤, 뭐 오토 라이트 와이퍼, 그리고 자, 전동 핸들까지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이유는 뭐냐, 메모리 시트 있다 그랬죠. 그래서 메모리 시트에서 추가로 작동하는 부분이라는 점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위쪽에 유보 기능 포함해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돼 있고 전후방 블랙박스 있습니다. 내비게이션도 순정으로 들어가 있다는 점 봐주시면 되고요. 후진 켜놨을 때 around view 화질도 굉장히 선명하게 나오고 있다는 거 볼 수가 있는데, 전방 카메라 화질까지도 양호한 모습을 잘 빗대어 주고 있고요. 하단부에 아날로그 시계 포함해서 비상등 버튼 있고, 앱튠 사운드 채택된 차량이고, 라디오 컨트롤러 따로 이 부분에 들어가 있다는 것까지만 같이 봐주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앉아서 느끼기에는 확실히 왜 휘발유 육 기통을 타야 되는지 느껴지는 게 차량 자체에 일단 떨림이 하나도 없다는 점, 그게 바로 이 차량의 관리 상태가 좋다는 점을 또 하나 알고 넘어갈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 싶고, 앞에 나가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할게요.
자, 여러분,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일단 더뉴 K seven 중에서 가장 높은 등급에 위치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. 그만큼 옵션도 가득가득한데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 기회 딱 잡으시면 좋을 것 같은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구매 관심 있으신 분 영상 마지막 성능 기록부 꼭 항상 체크해 주시고요. 상단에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항상 좋은 차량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